안녕하세요. 지난번 오홈 클래스에서 만든 리스예요. 미드입니다. 미드라고 제가 스스로 얘기하는 게 너무 창피해요. 너무 오그라들고 제가 여름 룸투어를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가지고 너무 놀, 감사했어요. 뭔가 타고 들어올 링크가 거의 없는데 들어와 주시더라고요. 신기했어요. 아무튼 계절이 바뀌면서 조금씩 아이템들도 바꾸고 뭐 분위기를 조금은 따뜻하게 바꿔봤거든요. 그거 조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아니, 소개하고 싶어서 <laughs> 룸투어 이 탄 찍어보려고요. 화장하기 불편해서 그때 조립 영상이 올라갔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케아 거울을 하나 추가를 해줬고요. 이거 끄는 게 낫겠다. 음. 저는 요렇게 크리스마스가 생각나는 산타 할아버지랑 눈 오는 날의 풍경으로 포스터를 바꿔줬고요. 이거 질감이 캔버스 재질 질감이에요. 조금 더 따뜻한 느낌 주고 있어요. 사실 이것도 웜한 색깔로 바꾸고 싶었는데 소재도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귀찮아서 못 바꿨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무엘 스몰즈 아카이브 가서 톰가젤리 좋아해서 어엽서 사다 붙여줬고, 그리고 이거 조립하는 영상이 아마 올라갔을 것 같은데 여기 원래 그 모듈, 유리 모듈 선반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선반이 지금 저기에 그 선반이 지금 여기 이렇게 제 머리맡 옆에 협탁으로 있습니다. 여기 온 김에 설명해드리면 이거 좋죠. 이거가 이런 멀티탭 수납장이에요. 근데 막 그냥 플라스틱 느낌 나는 건 싫은데 이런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비쌌지만 구매를 했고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캔들 너무 이렇게 둬서 자면서 뭐 핸드폰도 하고 하는데 선반이 있는 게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계절이 바뀌어서 지금 전기장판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허니플라밍고에서 산 캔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태우지 못하고 있어요. 아까워서. 아, 그리고 이거는 이런 산타 스노우볼이에요. 이거는 고속터미널 지하상가에서 오천 원 주고 구매한 크리스마스 볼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 제가 좋아하는 어뮤즈 틴트 올려놔서 여기는 아무래도 자주 쓰는 것들이 있는 게 거울도 있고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요 유리 선반이 확실히 조금 더 맑고 덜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여기는 역시나 제가 잘 쓰고 있는 소품 트레이, 그리고 여기는 스킨케어를 도저히 다 집어넣고 살 순 없어가지고 내놨어요. 근데 여기가 화이트잖아요. 근데 스킨케어는 이런 스킨케어류들이 오일도 있고 막 성분이 그렇다 보니까 여기 묻으면 얼룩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크릴 코스터를 사가지고 요 위에다가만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최근에 산 책, 이제 읽어보려고 산 책들이고, 이거는 조립 영상에 다 나왔을 만한 버섯 무드등. 어, 카메라에서 보이는 색감보다 조금 더 노란 색감이에요. 짜잔. 그리고 오늘 오남친의 꽃 배달이 왔어요. 오하우스 시즌 파이브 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데 지난번보다 조금 더 싱싱한 꽃이 와가지고 어, 좋아요. 이런 파란색 이거 식물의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 원래 조화가 있던 블루 플라스크인데 여기 물을 들어있거든요. 물을 넣었거든요. 얘가 생화라서. 근데 물을 넣으니까 이 화병의 매력이 비로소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더라고요. 커튼은 더 두꺼운 걸로 바꾸려다가 여긴 사실 빛이 그렇게 들어오는 창은 아니라서 일단 그대로 뒀고, 대신 여기 패브릭 포스터를 바꿔줬어요. 원래 물그림이었는데 요런 노을 지는 듯한 따뜻한 풍경의 패브릭으로 바꿔줘서 약간 조금 더 일상적이고 코지한 느낌으로 바꿔봤어요. 그리고 여기는 영상에 올라왔던 블루 러그가 깔려있고, 그리고 요거! 사실 이렇게 긴 털일 줄 모르고 샀거든요. <laughs> 양모 이 털 러그요. 여기가 의자가 너무 차가워서 방석을 사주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기다란? 이게 원래 바닥에 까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울렁, 울렁울렁한 모양으로 바닥에 깔아서 쓰는 건데 의자에 깔면 좋겠다 해서 조금 긴 거를 사서 이렇게 의자에 걸치면 등받이까지 앉을 때 차갑지 않게 앉을 수 있더라고요. 분위기도 되게 요거 하나로 겨울 느낌 나지 않나요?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데코한 트리랑 크리스마스 소품들. 귀여워. 이 곰돌이랑 요거가 원래 요런 캔들 워머예요. 근데 저는 낮은 캔들은 잘 안 태워서 일단 아무도 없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그 건전지 전구 캔들 있잖아요. 작은 거. 그거 넣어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요것도 고터지하 상가에서 천 원씩 주고 샀어요. 천 원, 천 원, 이천 원. 이거는 미니 트리 구매한 거고요. 요즘은 트리를 리스를 하기도 한대요. 렌탈. 근데 저는 그냥 조그만한 거? 큰 트리 놓고 싶긴 한데 거실에 놔야 예쁘잖아요. 근데 거실은 아직 저의 영역이 아니, 아니 되어서. 앵두전구까지 포함으로 여기 있는 모든 오너먼트가 포함은, 포함인 세트 트리예요. 솔방울이랑 요 오너먼트 작은 거 큰 거랑 그리고 여기 보면은 눈송이도 있고 요 털별도. 사실 여기 새가 한 마리 있거든요. 새 모양이. 근데 제가 조류 공포증이 있어요. 근데 그 새가 너무 리얼한 거예요. 그래서 못 붙였어요. 좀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너무 리얼했어. 여기는 잡동사니와 기타 등등. 아, 여기 제 집게핀들 여기 있고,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여덟 가지 모드로 막 돌아가는 중이에요. 이렇게 리모컨 조정할 수 있는데 여덟 가지 조명에 그게 있어요. 모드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달려있는데 제가 자는 영상을 올렸을까요? 이렇게 실락 같은 전구에 이렇게 전구가 달려있는 거예요.
포스터 사니까 같이 왔던 엽서고 오하우스 첫 번째 날 엽서예요. 이거는 오래오래 보관하려고요. 제가 언제 오하우스 같은 걸 해보겠어요. 그쵸? 너무 재밌고 너무 의미가 있는, 저한텐 진짜 의미가 있어요. 오하우스가. 항상 저는 좋은 집에 가야 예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집은 제 기준에는 되게 낡고 허름하고 내 자가도 아니고 뭐 그런 좁고 내 기준에, 제 기준이에요. 그래서 뭐 예쁘게 꾸며서 예쁘게 살 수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냥 방 하나 가지고 이렇게 오하우스를 시작하게 돼서 지금 되게 약간 일상에 진짜 변화가 생기고 있어요. 아무튼 요거는 어, 마켓비에서 인스타, 인스타 업로드 조건으로 협찬 받은 제품이에요. 제가 고른 거고 큰 거울인데 동생이 여기 서랍장을 쓰니까 화장할 때 쓰라고 여기 놔줬는데 근데 동생이 여기 너무 불편하대요, 지금 자기. 그래서 지금 동생이 없어. 저 혼자 여기 자는데 동생이 수납장 여기도 부, 불편하고 이 방에서 좀 자는 게 불편해서 지금 다른 방에 가서 자고 있어서 이렇게 켜져 있고, 저희도 토퍼를 오래 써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제 약간 한계에 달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침대를 놓으려고 진짜 고민 중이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 사봤어요. 이렇게 노트북 보관할 수 있는 선반이 있으면 좋겠다고 동생이 얘기해줘가지고 놓고, 뭐 여기 다른 거 올리려고 하니까 얘는 이런 데 크게 관심이 없어. 이렇게 합니다. 아, 맞다. 이거 다이슨 거치대인데요. 다이슨 에어랩 쓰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저는 그냥 차라리 조금 더 큰 거 살 걸 후회하고 있는 게 여기 칸은 딱 맞고 네 개짜리 이거 딱 맞긴 한데 여기 하나 꽂아놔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거 조금 더 긴 거 롤을 사고 싶어가지고 확실히 이렇게 두니까 더 잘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스탠드가 이로운 이유는 얘가 좀 부실하다고 했잖아요. 저기 있으면서 계속 돌아가고 선이 꼬이고 그래서 여기 놓고 어, 다른 조명 없을 때 요렇게 요렇게 두니까 여기서 화장할 때도 편하고 이래가지고 조명을 조금 다른 느낌으로 둬봤어요. 조명을 새로 구매하지 않고 새로운 느낌을 주는 데는 위치를 바꿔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위치를 한번 바꿔봤어요. 이게 저의 지금 겨울 모습이에요. 제가 조금 거, 부엌 쪽을 꾸며보려고 막 열심히 찾아보고 있거든요. 그것도 좀 진행되면은 한번 찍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침대를 놓게 된다면 희망사항인데 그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목소리가 너무 작게 녹음됐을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긴 하네요. 그럼 좋은 밤 되세요.